안녕하세요. 찰스 점주입니다. 오늘은 금쪽 상담소를 매번 하니까 조금 이제 좀 너무 타이트한 게 가는 것 같아서 잠깐 쉼이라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렇다고 완전히 눈누난나 쉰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잠깐 좀 쉼이 있는 글을 한번 같이 한번 그런 시간? 뭐라 해야 될까요? 그 전에 제가 이제 그동안 장사를 해오면서 편의점 영업을 해오면서 느꼈던 기분 좋은 상황들, 그 몇 가지 상황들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 나눠보고 잠깐 좀 머릿속을 조금 쉬는 시간을 좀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글을 한번 써봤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제목은 이렇습니다. 편의점을 하면서 기분 좋은 상황들을 제가 좀 적어봤습니다. 편의점을 하면서 가끔은 기분 업되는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때를 제가 좀 적어봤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힐링 타임, 맞네요. 힐링 타임입니다. <laughs> 왜 이 단어가 생각이 안 나지? <laughs> 네, 힐링 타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편의점 22년 차 지금 9개, 23일이 또 되면 10개가 돼요. 또 그 이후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점포 확장도 해가면서 편의점 운영을 대한민국에서 좀 편의점 운영 좀 잘하는 그런 어떤 장인 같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하여튼 제 포부고요. 그래서 남들은 웃긴 하는데 편의점계의 백종원이 꼭 되고 싶습니다. 저는. <laughs> 그래서 제가 22년 동안 하면서 좀 느꼈던 좀 기분 업되는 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는 지금까지 우산을 사본 적이 없어요. 비가 오고 나면 항상 우산통에 한두 개씩, 물론 그 한두 개가 고장난 거를 놓고 가시는 분도 계시고 놓고 가시는 분도 계시긴 하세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저희가 보관을 거의 한 달 정도 하면 찾으러 오시지를 않으세요. 그래서 그 중에 그냥 좋은 우산이 있거나 그냥 쓸만한 우산이 있어서 항상 그런 우산을 항상 <laughs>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버리고 간 것도 있기는 한데, 그래서 하나의 좀 팁을 좀 드리면, 갑자기 한여름에 그런 경우 있잖아요. 갑자기 소나기 올 때 그럼 편의점 앞에 그 어닝 밑에 천막 밑에서 대부분 있거나 매장 안에 계시잖아요. 그러면 저기 점주님하고 좀 많이 친하거나 그러면 물론 또 신뢰가 될 수도 있긴 해요. 점주님 입장에서는 우산을 팔아야 되는데, 근데 정말 단골이면 편의점에 우산 창고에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하나 이렇게 좀 빌려달 수 없겠냐라고 하면서 그렇게 약간 좀 점주님한테 좀 이렇게 말씀을 해보면 빌려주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예전에 장사할 때 동네 주부 손님들이나 이렇게 어르신들 그러면 또 바로 집이 앞인데, 응? 시장 보고 이제 올라가시는 길에 뭐 저희가 창고에 있는 우산 잠깐 빌려드려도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갔다가 이제 뭐 그날 오후에 오시다든지 아니면 내일 오시면 꼭 뭐라도 하나 사주시고 가세요. 그렇게 좀 훈훈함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예, 그런 정도. 그리고 2번은 9시 반쯤, 10시에 유통기한 하잖아요. 10시하고 밤 10시. 그리고 지금도 이제 어떤 또 다른 점포는 또 오후 2시, 새벽 2시 이렇게 좀 이렇게 패스트푸드가 이렇게 좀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9시 30분쯤 그 10시까지 기한을 저희는 이제 보통 10분 전에 뺍니다. 그래서 이제 10분 전이 되기 전에 이제 딱 판매가 되면 좀 살짝 기분이 <laughs> 업이 되죠. <laughs> 그래서 손님에게 어떤 의지하고 상관없이 더 좀 어깨에 힘이 들어가서 친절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정말 현실인 것 같아요. 그리고 1시 50분 또 2시 유통기한이 또 있잖아요. 도시락. 이때도 마찬가지로 한 45분이나 50분쯤 돼서 이제 그 판매가 되면 좀 많이 기분이 좋죠. 근데 이게 뭐 참고로 뭐 10시가 되면 지나면 못 판다, 못 먹는다. 그러니까 못 먹는다라는 개념이 있는데 예전에 정말 대한민국이 막 한창 막 나라가 좀 가난한 나라에서 조금씩 살아올 때 뭐 90년대, 뭐 80년대 요때에는 진짜 유통기한이 딱 지나면 배탈 나는 경우가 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유통기한이 뭐냐면 맛있냐 덜 맛있냐에 대한 기간으로 좀 구분을 하시면 맞을 겁니다. 그래서 좀 유통기한 전에 판매가 되고 먹으면 맛있고 지나서 먹으면 좀 덜 맛있다, 뭐 배 아프다 아니다, 뭐 그런 거하고는 별 크게 뭐 관련성이 없습니다, 요즘에는. 그래서 상품 품질, 뭐 품질 유지기한이라고 이제 바꾼다라는 얘기도 좀 있었습니다. 여튼 1시 50분쯤 2시에 유통기한 도시락을 팔면 정말 내 몸속에 피가 뜨거워지면서 간혹 식은땀이 솟아오를 때도 있습니다. 식은땀이 난다는 게 아니라 솟아오를 때가 있는 거죠. 다이나믹하고 스펙타클한 그 전율이 있죠. <laughs> 그리고 네 번째는 시식대에서 학생들이 불닭볶음 컵면을 좀 먹으면 아세요? 그 스프, 그 액상 스프가 시식대 위에 묻으면 그게 빨갛게 얼룩이 져가지고 쉽게 지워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그거 할 때 그게 잘 찢어지지가 않아서 뭐 바닥에도 튀기도 하고 상단, 그 시식대 상단에 튀기도 해요. 그러면 그거 뭐 결벽이 있다 그런 게 아니라 되게 닦고 나도 지저분해지면 뭔가 좀 자꾸 자꾸 뭐 이렇게 자꾸 쳐다보게 되는 뭔가 모르게 깔끔하지 못하게 처리가 돼서 왠지 그냥 마음이 불편한 뭐 이런 부분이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식대에서 학생들이 불닭볶음면을 먹으면 왠지 불안하지만 애써 모른 척, 또 특히 이 학생들은 여기서 볼 때는 초딩입니다. 초딩은 너무 힘들죠. 저도 초딩이 있는 지금 점포가 있습니다. 아파트 상가에 있는 점포인데 그 초등학교가 앞에 있어가지고 하교 시간이나 등교 시간에 이제 많이 들어오는데, 특히 하교 시간에 아이들 배고프니까 학원 가기 전에 막 라면 막 우르르 와가지고 와 막 이러면서 진짜 정신없게 해놓고 혼을 쏙 빼놓고 가죠. 가고 나면 진짜 매장이 아수라장이에요. 막 상품 다 떨어져 있고 막 난리가 나는 거야. 근데 매출을 보면 생각만큼 그렇게 또 <laughs> 내가 기대했던 것만큼은 아니에요. 대신 편의점 앞에, 아니, 학교 앞에는 마진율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애로사항이긴 한데, 그래도 회전율이나 마진율은 좋은 점이 있다. 그러니까 다 나쁜 건 아니죠. 얻는 게 있으면 또 잃는 게 있겠죠. 그래서 왠지 불안하지만 애써 모른 척, 그리고 기대를 안고 믿어보는 거죠. 얘네들이 좀 잘 치우고 가기를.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다 먹고, 저는 솔직히 그 상황, 그 현장을 보고 싶진 않아요, 일단은. 근데 아이들이 이제 해맑게 이제 인사를 하고 가죠. 잘 가, 이렇게 인사를 저는 하죠. 그래서 눈을 질끔 감고 시식대를 향해 슬며시 한쪽 눈꺼풀을 조금씩 들어 올려 봤는데, 요런 귀염둥이들. 그래, 나도 가끔 이런 날도 있어야지. 귀염둥이들의 화려했던 발자취는 시식대에 고스란히 남겨져 있지만, 아니, 이 정도 커버할 수 있는 정도, 그 정도는 정말 감사한다고 그 꼬맹이들에게 작은 감사함을 전해보는 그런 것도 있었죠. 그리고 다섯 번째, 손님에게 2+1을 추천했던, 예를 들면 하나를 사셨어, 드링킹 요구르트를. 손님, 이 상품 2+1인데 뭐 더 추가하실 건가요? 라고 이렇게 좀 이렇게 어떤 뭐 이렇게 좋은 제안, 그리고 혜택을 우리가 알려드리는다고 봐야 되겠죠. 이런 혜택이 있어. 그래서 너가 이런 옵션을 선택하면 이런 혜택이 있으니까 뭐 선택은 너의 몫이지만 한번 해보면 어때? 라는 느낌으로 추천을 했더니 손님이 그래요? 하면서 이제 더 가져오시고, 그러면서 이거는 자기가 공짜로 얻었으니까 당신으로 인해서 내가 이런 좋은 정보를 얻었으니 하나 먹어 라고 할 때 기분 좋죠. 아, 잘 먹겠습니다. 아, 마침 추출하던 차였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서로 이렇게 오고 가면 좋죠. 요런 것도 좀 편의점 하면서 좋은 점이죠. 그리고 근무자가 맨날 10분 전에 와주는 세상에서 제일로 이쁜 근무자가 바로 우리 매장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10분 전이냐, 그러니까 또 지각에 대한 부분인데, 정시에 문을 열고 들어오면, 그러니까 59분에 문을 열고 들어오면 지각일까요, 아닐까요? 예, 지각입니다. 왜 그러냐? 창고에 가서, 사무실에 가서 이제 옷을 갈아입고 POS 카운터에 와서 POS 시제 점검을 해야 되잖아. 시제 점검이 끝날 시간이 정시여야 되는데 59분에 오면 한 7분, 8분, 9분에 교대가 되잖아요. 그러면 지각인 거예요. 그래서 항상 10분 전에 오셔서 정시에, 10분 전이 딱 정확한 건 아니지만 정시에 교대가 돼야 되는 게 기준입니다. 그러면 59분은 지각이죠. 일곱 번째, 손님이 핸드폰을 매장에 놓고 가셔서 카운터에 보관하고 있다가 연락 오셔가지고 전달해 드렸더니 돌아오는 보상이 흥부의 제비를 닮은 보상일 때, 뭐 금전적 보상도 예전에 한번 제가 5만 원인가를 한번 받았던 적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 이제 음료수 좀 받죠, 보통. 그래서 물론 그냥 가시는 경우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기대는 금물이시고요. 그래서 제가 최고로 많이 받았던 게 5만 원이고, 그리고 또 이런 기억도 있어요. 좀 취하신 손님이신데 알고 봤더니 그분이 어느 중견 <laughs> 건설사 대표님이세요. <laughs> 기사님도 딸린 그 체어맨 리무진이었나? 하여튼 그 기사님이 있어요. 체어맨 리무진 타고 다니셨던 그 중견 회사 그 대표님인데 전 몰랐어요, 솔직히. 매번 이렇게 맨날 오셔가지고. 하여튼 그 분이 술이 정말 취하셔가지고 편의점 앞에 쓰러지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새벽 야간 타임으로 근무를 했을 텐데 그분 그래서 이제 편의점 문을 잠그고 그분이 저희 편의점에서 한 150m 정도 거리 아파트였어서 그 아파트만 알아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서 경비 하시는 분한테 이렇게 물어봤더니 마침 또 그 동을 맡으신 경비셨어요. 그래서 그 경비 아저씨한테 물어봤더니 이제 그걸 알려주셔서 경비 아저씨랑 저랑 같이 그쪽 집 안에까지 제가 모셔다 드렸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 오셔가지고 조금 <laughs> 진짜로 <laughs> 한 10만 원 주시고 가셨어요. 너무 고맙다고. 그래서 근데 알고 봤더니 난 몰랐는데 이제 체어맨을 딱 리무진 기사님이 딱 오시고 그분이 이제 저희 편의점 오셔서 그때 어떤 에세 순이었나? 어떤 담배를 사가지고 갔는데 몰랐는지 그 다음부터 관심이 가잖아요. 갔는데 기사님이 뒷문 딱 열어주고 뒤에 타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알게 됐는데, 그러고 나서 어떻게 중견회사 대표님이라는 걸 알게 됐냐면 그 다음에 이제 그분이 오셔서 또 약간 술이 취하셨어요. 술이 취하셔서 오셨는데 명함을 주시더라고요. 어떤 어려운 일이 있으면 자기한테 연락을 달라라고 하면서 명함을 주셨는데 <laughs> 대표님이셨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여튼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습니다. 너무 얘기가 길었네요. 날씨 예보에 오늘 비 소식이 있었는데 새벽에 쫙 쏟아지고는 아침부터 쨍쨍 개었을 때 아싸비오, 이럴 때는 이제 매출과 또 관련이 있죠. 비 오면은 좀 편의점은 좀 안 좋습니다. 우울해집니다. 그리고 눈 오면 더 우울해집니다. 왜냐면 매출도 안 좋을 뿐만 아니라 매장 바닥 청소까지 해야 되니까 두 배로 우울해지죠. 그래서 겨울이 좀 편의점을 하시는 분들은 겨울을 좀 싫어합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근무자 빵꾸, 이 비속어만큼 그때 분위기를 표현하면 적당하게 없어서, 예, 빵꾸 <laughs> 표현이 그렇지만 빵꾸 났을 때 뭐 펑크라고 할 수도 있지만 빵꾸가 더 맞는 것 같아요. 빵꾸 났을 때 예전 근무자에게 혹시나 하고 땜빵 해줄 수 있냐라고 물어봤는데 바로 가능해요 느낌표 쫙 올려주면 아, 너무 짜릿해요. 너무 기분 좋죠. 이 외에도 아마 더 많을 것 같아요. 아참, 그리고 네잎클로버는 행운이죠. 예, 행운이잖아요. 근데 세잎클로버는 뭔지 아세요? 예, 행복이래요. 예, 우리 주변에 행복이 여기저기 떨어져 있네요. 그래서 잠깐 멈춰서서 허리만 잠깐 숙이면 품을 수 있어요. 뭐를? 행복을요. 예, 그래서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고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이번 주도 이번 달도 이번 해에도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찰스 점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